부산 경남의 3경주 국산 6등급의 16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가장 외곽의 14번 그랜드 축제 출발 때 이탈이 빨랐습니다. 안쪽에서는 9번 최강마린이 초반부터 강공을 펼치면서 조인권 기수와 함께 선행몰이에 나섭니다. 바깥쪽 14번 그랜드 축제가 2위로 따라붙었고 8번 해운대 블루와 외곽의 11번 원더풀 시크릿 그리고 12번 퀸즈대로가 4, 5위권에서 격차를 좁혀나가고 있습니다. 중간 그룹을 이끄는 말은 7번 BJ 치프입니다. 13번 바운티 헌터와 함께 6, 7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6번 대지 스페셜이 7위, 1번 아델 스텔라는 8위권 달리고 있습니다. 가장 뒤쪽에 2번 사전통보와 5번 텐텐퀸이 뒤쫓으면서 이제 경주 중반을 돌아서고 있습니다. 9번 최강마린 계속해서 우세를 지켜갑니다. 바깥쪽 14번 그랜드 축제에 도전을 받으면서 안쪽에 8번 해운대블루, 외곽에 11번 원더풀 시크릿과 12번 퀸즈대로가 여전히 선두권 싸움에 가세한 가운데 이제 4코너를 돌아나가고 있습니다. 선두치가 내고 있는 9번 최강마린과 조인권 기수, 바깥쪽 14번 그랜드 축제 계속해서 2위권 압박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외곽에 11번 원더풀 시크릿과 12번 퀸즈대로 4마리 앞선 상황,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14번 그랜드 축제가 9번 최강마린을 넘어서기 시작했고 바깥쪽에 11번 원더풀 시크릿마저 안쪽에 9번 최강마린을 제치는 듯 14번, 11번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진 가운데 가장 바깥쪽 11번 원더풀 시크릿, 오늘 김철호 기수 상승세가 좋습니다. 안쪽에 14번 그랜드 축제와 11번 원더풀 시크릿, 그 안쪽으로 9번 최강마린도 물러설 수 없는 접전 속에 세 마리의 접전 상황. 이때 외곽에서 4번 필그림이 등장했습니다. 14번, 11번, 9번, 여기에 4번까지 14번, 11번, 9번, 11번, 14번, 9번, 11번, 14번, 4번, 9번 네 마리 앞섰던 1600m 3경주였습니다. 마지막까지 계속된 접전, 안쪽에 세 마리의 접전에 외곽의 4번 필그림이 가세하면서 마지막까지 치열한 접전이 뜨거웠던.